오늘부터 등산은 집안에서, 계단 오르기도 집안에서, 집안에서 끝내십시오. 계단 오르기와 등산의 원리를 하나로. 실내 등산용 운동기구 스텝 클라이머 천국의 계단. 25년 최신형 이동바퀴 내장 스마트폰 거치대 장착.
계단 오르기와 등산의 원리를 접목시킨 스텝 클라이머는 하체 근육과 심폐 기능을 동시에 강화시키는 강력한 유산소 운동입니다.
갈수록 불어나는 나이살, 근육이 빠져 얇아지고 가늘어진 다리. 이제 하루 5분만 투자하세요. 발바닥부터 종아리, 허벅지, 허리, 등, 어깨까지 전신의 근육을 쭉쭉 눌려주니까 딱 5분 운동으로 85kcal 연소. 걷기 20분, 등산 10분, 요가 30분, 운동 효과 5분이면 땀, 다이어트, 근력 3중 보장. 추운 겨울 집안에서 하루 5분, 딱 5분이면 군살 쏙, 근력은 power up. 집에서 하는 확실한 다이어트, 하루 5분이면 다이어트, 체중 감량 완전 보장. 강철 제구, 독일에서 온 브랜드 스트로만. 스트로만의 명성 그대로. 건장한 남성도 끄떡없는 탄탄한 내구성. 높낮이 조절 6단계, 발판 각도 조절 3단계로 내 몸에 딱 맞게. 영화 보면서 부담없이 핸드폰 거치대.
핸드폰 보면서 운동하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게 되더라고요.
집안에서 등산하듯 가볍게 TV 보면서, 가족들과 이야기하면서, 전화통화하면서, 유튜브 보면서 편안하게. 노년기 건강 악화의 시작, 근력 손실.
체중 관리든 건강 관리든 기본은 근력. 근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맥스큐 머슬퀸 왕중왕전 1위 우승자, 두 아이의 엄마인 김선영의 선택은
스트로만 접이식 스텝 클라이머.
25년 최신형 이동바퀴 내장 스마트폰 거치대 장착. 스마트한 AI 계기판으로 시간, 거리, 횟수, 총 횟수, 칼로리 소모량 정밀 측정. 등산하듯 계단 오르기하듯 한 발 한 발 내딛기만 해도 5분이면 땀이 뻘뻘.
와, 이거 운동 진짜 되네요. 잠깐 했는데도 땀이 엄청나요.
추워서 미세먼지 때문에 핑계는 이제 그만. 집안에서 생각날 때마다 바로바로, 틈날 때마다 조금씩 내장지방, 체지방 싹 다 태워버리는 유산소 운동.
울퉁불퉁했던 셀룰라이트가 빠지면서 군살 제로, 몸매는 날씬하게. 하루 5분 운동으로 다리에 힘을, 온몸에 활력을. 운동할 때 바로바로, 운동 끝나면 접어서 틈새에 써. 안 쓸 때는 소파나 침대 밑에 보관도 초간편. 바퀴가 있어 이방 저방 이동도 부드럽게. 스텝 클라이머 천국의 계단 50% 파격 할인. 기존가 완전 무시, 딱 절반, 한 달 5만원대. 최저가 득템 찬스. 게다가 무료 로켓 배송까지. 홈쇼핑 최초 스텝 클라이머.